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병인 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편관과 정인운에 해당하여 학문을 열심히 하여 명성을 얻거나 시험에 합격하고 성정이 바르고 언변도 유창하고 문과 무를 겸비하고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과 권위를 얻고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고 남편이 고시에 합격하는 운입니다. 선량한 남편을 만나 복을 받고 시모와 원만하게 지내는 운이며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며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하나 금전운이 약할 수 있습니다. 편관과 편관운에 크게 명성을 얻거나 사업이 번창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좋은 남편을 만나고 남편의 발전과 승진으로 경사가 있는 운입니다. 편관과 편재운에 아버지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이나 권력직을 얻으며 권력으로 치부할 수 있습니다. 편관운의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편관 역마살 운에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우는 운이며 정인 역마살 운에 자신이 유학을 갈 수 있고 해외 영업이나 무역업을 할 수 있습니다. 편재 역마살 운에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도 성공하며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할 수 있습니다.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은 운입니다. 역마살과 반안살이 만나면 출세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편관과 편관운에 형제의 유고를 겪거나 자신에게 질병이 발생하거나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될 수 있습니다. 남편이나 시댁의 어려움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가난과 재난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편관월주는 매사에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편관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편관의 욕심으로 밀수나 도박이나 투기를 하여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편, 재산 <clears throat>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사업을 실패하거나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할 수 있습니다. 또는 부친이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월주 편관은 남편이나 육친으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편관운의 시험에 불합격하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남편으로 고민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관운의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하거나 남자와 헤어지거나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수가 있는 운입니다. 편관 역마살 운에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는 운입니다. 정인 역마살 운에 모친의 간섭이 심하고 부모 때문에 문서에 관한 문제를 겪고 인덕이 박복하고 경거망동하면 손재할 수 있는 운입니다. 역마살 운에 충하면 가정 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하거나 별거를 하거나 이별을 할 수 있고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역마살 운의 질병과 과로가 육해살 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역마살 운의 학업이 방해되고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 운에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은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